무려 20만원치 지금 shield가 걸린 미션이거든요. 근데 저 여러분들 <laughs> 배그를 너무 오랜만이라 저 일단 손 풀어야 되거든요. 내 위에 하나 있네, 하나. 얘들아, 빨리 쇼 보자. 너 어딘지 알아. 여기 있잖아.
개꿀.
치킨 먹어볼까? farming도 잘 되는데? 실력이 버그라고요? 어! 잠깐만! 이 자식이! 비겁하게 SR을 들어?
냠.
아, 헤드가 안 맞는겨? 보여주나? 까비. 저 자식 이제 내 입맛을 봤기 때문에 절대 내밀지 않을 것입니다. 내미네?
So yummy.
아니, 여기서 이러고 있어야지. 아저씨!
안 되죠?
위에 둘이네.
개꿀.
컷! 밀고 다니면 안 되지, 소리를.
냠.
선생님, 안녕하세요.
We're the best.
오랜만에도 살아있네. 좋구만. 미션 들어가야죠. 무려 20만 양의 shield가 걸린. 저 일로 갈게요. 일단 목숨을 챙겨가는 게 중요해요.
반대편 하나 더 기절.
맞아, 맞아.
오케이, 여기 3명 가는 중. 디귿자 사운드, 디귿자 사람.
오케이.
여기 제 아래도 사람.
어, 죽겠다.
어,
하나 들어와요? 오른쪽에.
안 돼요, 오리님.
So yummy.
나이스.
원다운.
하나 더.
야야야야야, 앞에, 앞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와요?
나 가는 중.
아직 하나 더.
천천히. 살렸나? 아닌데?
안 되죠?
하나 눕히긴 했는데 하나 남았어요.
아, 까비. 아, 아.
아, 죽이지 마!
안
<laughs>
아, 뭐야?
<laughs>
아, 이거는 계획이 없던 건데? <laughs>
저 스칸데 지금.
Me too.
아니, 오히려 좋아한데? 잠깐만. 잠깐만, 저 움프거든요?
우와.
네.
오히려 좋아, 아닌가? 괜찮은데?
맞다.
아니, 왜 아쉬워하죠, 여러분들?
힘이 안 나오는데?
아니, 여러분들 왜 아쉬워요? 저 배그 오랜만이에요.
해주시지 않을까요?
오리님 뭐 드셨어요? 저기요, 선생님. <laughs> 오케이.
<laughs>
야, 우리 근접 달달하다.
나쁘지 않은데, 펌프 나쁘지 않은데? 카구팔도 잘 쓰는 여자. 허허허허.
안돼! <laughs> 잠깐만.
응.
아, 내 낭만이 추락했다.
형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오리님 저희 그냥 가시죠? 네, 이거 못 쓰겠습니다. 저 운전을 못하네요.
버기 타고 왔다가
한 대.
오리님 pump shotgun riding shot 가능?
슬큰에 있다가
다시 간다.
응.
보고.
Let's get!
뭐 한 대 맞춰뒀어요. 몸샷.
바퀴만 터져요. 바퀴만. Nice!
안 돼!
Nice!
안 돼!
아, 자동 죽기 짜증나.
4번님, 저희도 가죠. 가보시죠.
예. 나이스.
카구팔이니까 제가 운전할게요.
아, 사람 붙었다.
미라도.
미라도.
네, 여기, 여기.
여기 표시해 두었어요.
Riding shot! Lead shot! 박았다, 박았다!
어.
냠.
나이스!
뭐 멀리 기절.
<laughs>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안에. 제가 먼저 가드릴게요.
위에 내렸어요, 여기.
다운.
나이스.
나이스.
뭐야, 너무 잘해.
뭐야? 뭐, 너 설마, 해울아, 너 카구팔이야?
감사합니다. 나도 배율 필요 없는데? 배율 필요하신 분?
카구팔이에요.
형 저희 큰일 났어요. 총조합 이상해요.
그 팀원 좀 교체 좀 할게요.
아.
그 팀원의 운이 너무 없네요. 다음 판 그 멤버 체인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정리해드릴게요. 오리님이 펌프 샷건, 제가 움프 두 자루,
파절이가 MK.
해유리가 카구팔.
카구.
야, 참 진짜 에란겔에서 보기 힘든 총들 다 모아놨네 지금. 움프도 근접에서 외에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 사실상 저희 무조건 초근접 싸움 해야 되거든요. 근데 초근접에 해유리는 없는 애예요.
보인다.
안 되죠?
나이스 기절!
요, nice.
나이스 가자!
Nice.
<laughs> 잘한다.
가보자!
야, 얘 포탈로 한다. 저 끌고 봐도 될 듯?
오케이. 재밌게 재밌는 거 보여드림. 아, 포탈 밟기!
Nice.
아, 하나 더 밟기!
이게 뭐야. 나이스.
냠.
어?
안 돼!
예! 안 돼요!
맞았네.
소야미.
네, 제가 가는 중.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되는데?
전력 손실 그렇게 없어.
거예요?
펌프였어. 괜찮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백업 가줘야 돼요, 세드님.
안 보인다.
냠.
나이스.
어?
어이.
큰일 났는데?
상당히 큰일 났는데.
큰일 났는데?
어디서 맞았어?
이거 있어? 여기 나무 뒤.
다시 한 번 더.
나 나머지 저거 베린이에요.
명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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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중.
So yummy. 얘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네,
안
네, 걔예요.
맞아요.
돼!
아,
아예 괜찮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저기 멀리 뛴다. 핑 찍어줘요, 핑.
맞아요. 안 보여요.
한 번 더.
저기 오른쪽.
양탄도 탄다. 뭐, 오케이 잡았.
안 되죠?
양탄자 타고 들어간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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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칼에 의존해.
반 성공했다, 반.
그니까, 가보자.
댄스 수류탄에 의존해.
저기 보인다, 위에. 어?
아, 엎드렸네.
까비.
맞추기 개힘들어, 이거. 알잖아.
<laughs> 맞죠.
맞아요.
그거 다 단발로 얼마나 맞는지 한번 봐봐요. 얼마나 올려야 되나.
나이스!
여호! 나이스!
<laughs>
여호!
<laughs>
<laughs>
개 아프다. 와, 해울아, 이거 타, 빨리. 타! 뒤에. 야야, 이거 타라고.
네.
어, 잠깐만.
아니, 해울아, 나 개 아파, 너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이거 그런 거 맞나?
도핑해, 빨리.
어?
체력 봐라.
와, 잠깐만.
잠깐만. 아니, 어디 가야 돼, 우리?
어,
여기 겹친다, 여기 겹친다.
저기 밑에.
위에도 있고.
여기 겹쳐, 여기 겹친다.
오케이.
거기가 완전 중앙인데?
해울아, 뒤로 들어갈게, 뒤로. 아니, 야, 내리면 어떡해! 아니, 해울아! 아! 아니, 해울아! 아!
아, 괜찮아요. 살아요.
이거 해울님 살.
살릴 수 있겠다, 살릴 수 있겠다.
이거 살.
저 3, 3, 3, 3, 3, 3. 아니, 내 갑바 어디 감?
증발.
그러네.
해울아, 이거 너가 SR로 따줘야 돼.
남.
세드님이 왼쪽 건너오는 거 보고 그러면 될 것 같은데.
냠.
다운.
나이스.
아, 뭐야.
아이고.
어디야? 여기. 아, <laughs> 할 수 있다.
천천히 하면 돼.
갑바가 없어서 그냥 한 대 맞고 눕는데? 천천히.
담벼락 끝에 완전히 붙여져 있다, 이거.
저 하나 잡고.
이쪽 조심.
So yummy.
나이스.
Nice. Last 1대1.
할 수 있다. 파이팅. 아, 집이다.
안 되죠?
나이스.
DMR 제거 많이 했다.
아, 수고하셨어요. 다행입니다.
와.
성공!
어, 너무, 너무 무리였다.
성공! 고생하셨습니다.
1트 만에.
아, 네.